반갑습니다. 요망한 티라노입니다. 오늘은 앞에 보이시는 용자열전 콜렉션이라고 해가지고 용자 30주년을 기념해가지고 나온 제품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박스는 이런 식으로 손과 비교해봐도 되게 좀 작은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총 4가지의 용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킹 엑스카이저, 파이버드, 다간엑스, 마이트가인 이런 식으로 4개의 용자가 들어가 있고 2탄까지 나와가지고 8명의 용자가 다 모이게 됩니다. 옆면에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또 측면은 이런 식으로, 밑에 면에는 별다른 특징이 없습니다. 이 겉에 박스를 개봉을 하면은 속에 이렇게 4개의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겉에 박스를 개봉을 해서 꺼내면 이런 식으로 4개의 제품이 하나하나씩 들어가 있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한번 패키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첫 번째로 용자 엑스카이저입니다. 1대 용자라고 해가지고 제일 첫 번째 용자인데 저희 나라에는 정식 방영을 안 해가지고 아시는 분들이 용자 팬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박스의 앞면에는 이런 식으로 멋지게 킹 엑스카이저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뒷면에는 이런 식으로 다른 제품의 리스트라든가 이런 식으로 30주년 기념해가지고 멋진 이런 로고도 들어가 있네요. 뒷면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태양의 용자 파이버드입니다. 한국의 이름은 지구용사 선가드였죠. 지금 슈퍼미니프라 선가드도 나온다고 해가지고 일본어 이때까지는 좀 지구용사 선가드 한국판 오프닝을 많이 들었었는데 일본판 그 원본의 태양의 용자 파이버드 오프닝을 좀 들어보니까 또 한국에 방영했던 선가드 오프닝이랑은 좀 다르게 또 굉장히 웅장하고 멋진 그런 맛이 있더라고요. 아무튼 파이버드의 겉에 박스는 이런 식으로 멋지게 되어 있고요. 옆면엔 똑같이 별다른 특징은 없고 밑에도 별다른 특징은 없고 뒷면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설의 용자 다간입니다. 한국에는 전설의 용사 다간이죠. 용자, 용사 큰 차이는 없어 보이지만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이런 식으로 다간X의 모습이 멋지게 나타나 있고 마찬가지로 옆면에는 별다른 특징이 없습니다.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용자 특급 마이트가인입니다. 마찬가지로 한국의 이름은 용사 특급 마이트가인으로 방영을 했었죠. 박스의 앞모습 이렇게 멋지게 나타나 있고요. 뒷면의 모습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자열전 1탄 그래가지고 라인업은 총 4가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그렇다면은 하나하나씩 개봉을 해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킹 엑스카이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본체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카이저 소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이저 소드를 잡을 수 있는 요 무장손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킹 엑스카이저의 모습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옛날 이 용자물이 한창 방영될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SD 사이즈를 되게 좀 싫어했었거든요. 좀 1대1 사이즈는 아니죠. 등신대가 그래도 TV에 방영했던 모습이랑 같은 모습인 그런 제품들을 좋아했는데, 성인이 되어가지고 오랜만에 용자물들을 다시 만나서 그런지 되게 이런 프로포션도 되게 귀엽고 멋진 것 같습니다. 먼저 외형적인 모습부터 천천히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앞에 이렇게 사자머리도 굉장히 멋지게 되어 있고, 뒷면에 킹로더의 모습도 이런 식으로 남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얼굴이랑 눈 부분이 굉장히 멋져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동은 이렇게 손 살짝살짝 움직여주는 거랑 방금 빠져서 보셨겠지만 이렇게 팔목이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그리고 당연히 주먹도 살짝살짝씩 움직여줄 수 있고요. 뒤에 이 날개가 걸려가지고 크게 크게 움직여주지는 못하지만 그냥 앙증맞게 움직여줍니다. 이렇게 손을 교체해가지고 카이저 소드를 쥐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카이저 소드를 잡아줄 수 있고요. 뭔가 좀 작지만 굉장히 육중한 그런 포스도 느껴지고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멋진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제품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용자, 2대 용자, 태양의 용사, 태양의 용자 파이버드, 지구용사 선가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플레임 소드와 잡을 수 있는 무장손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플레임 소드라고 안하고 불꽃검이라고 방영을 했었죠. 오늘따라 밖에 오토바이가 참 많이 지나다니는 것 같습니다. 네, 선가드의 모습이고요. 아까 엑스카이저 보다가는 뭔가 개인적으로는 좀 멋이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선가드라는 느낌은 들지만 뭔가 비율이 얼굴도 잔뜩 움츠려들어 있는 것 같고, 멋지게 보자면 멋지게 생겼지만 엑스카이저 때와 비교하니까 뭔가 좀 그런 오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팔 이런 식으로 가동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팔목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주먹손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여 줄 수 있고요. 건담 컨버지라고 하죠. 그런 제품들과 비슷한 사이즈 같은데 저는 컨버지 제품은 하나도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발바닥은 이렇게 심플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도 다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래도 마음에 드는 건 이런 눈빛 같은 부분, 눈 부분, 얼굴 부분이 그래도 선가드가 생각이 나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선가드도 마찬가지로 불꽃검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교체해주고 이런 식으로 불꽃검을 잡아주었습니다. 그럼 또 다음 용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전설의 용자 다간, 전설의 용사 다간입니다. 이렇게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다음으로 이렇게 또 무장을 잡을 수 있는 손과 이런 식으로 다간 블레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간X의 모습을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멋지게, 조그맣지만 멋지게 생겼습니다. 이런 다리 부분에 어스라이너, 어스파이터 이런 부분도 되게 좀 작지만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여기 중간에 지구 모양은 간단하게 되어 있지만 그냥 이렇게 멀리서 보면 그렇구나 하고 넘길 수 있는 그런 수준 같습니다. 얘는 다간X, 얘는 이제 선가드와는 다르게 이렇게 목도 좀 들어가 있고 하니까 좀 그렇게 움츠려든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선가드가 목이 좀 짧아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엑스카이저도 목이 짧았던 것 같은데 팔 이런 식으로 움직여줄 수 있고요. 팔목 이렇게 잘 돌아가고 또 손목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손을 교체해주고 다간 블레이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간 블레이드를 쥐고 있는 다간X의 모습입니다. 혀가 막 꼬여가지고 막 날아다니네요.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얼굴 부분이 되게 멋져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다 얼굴이 좀 마음에 듭니다. 옆모습도 멋지고 앞모습도 멋지고, 숙이면 분위기도 나고 밑에서 봐도 이렇게 분위기가 멋지고, 조그맣지만 참 옛날 그 용자물 좋아했던 세대들한테는 참 추억의 제품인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그럼 다음 제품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용사 특급 마이트가인입니다. 한국명은 용사 특급, 일본 원래 이름은 용자 특급이죠. 마이트가인의 본 제품이고요. 창문에 바람도 많이 불고 옆에 프라모델이 막 날아갈 것 같습니다. 카메라도 흔들흔들거리고 바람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무장을 잡을 수 있는 무장손이 하나 들어가 있고 이렇게 동룡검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회전 회오리검이었죠. 마이트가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 얼굴 부분, 이런 부분을 좀 자세히 보여주고 싶은데 이 빛이 지금 위에서 때리는 거라 가지고 좀 이렇게 여기 그림자가 생겨가지고 멋지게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쉽습니다. 얼굴 부분이 다들 굉장히 멋지거든요. 특히 마이트가인이 되게 멋지네요. 뭔가 이런 금색 부분도 되게 포스 있게 들어가 있고 왠지 모르게 마이트가인 굉장히 멋진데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뭔가 포즈도 굉장히 멋지고, 굉장히 멋진 녀석 같습니다. 이게 가끔씩 보면은 <clears throat> 요런 이제 도색 같은 자잘자잘한 <clears throat> 불량도 있고 그러던데, 저는 이 마이트가인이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요 뿔 부분이 한쪽은 좀 올라가 있고 한쪽은 좀 이렇게 내려가 있더라고요. 앞에서 봐도 이런 식으로 좀 정면에서 봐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카메라 각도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아무리 돌려보아도, 지금 이렇게 딱 뒤에서 본다고 해도 이쪽은 좀 올라가 있고 여긴 좀 내려와 있죠. <clears throat> 그런 자잘자잘한 불량은 좀 있습니다. 그래도 그냥 이렇게 저렴하게 옛날 추억의 용자를 만나본다는 기분으로 그냥 좀 재밌게 다들 만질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손 이런 식으로 움직여줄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손목도 잘 돌아갑니다. 재질은 플라스틱은 아니고 약간 뭔가 고무 같은 그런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주먹손을 빼주고 이런 식으로 또 무장손을 끼워준 다음에 동륜검, 회전 회오리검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제품은 고무 같은 재질로 되어 있는 반면에 이 검 부분은 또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또 잘못 꼽다 보면은 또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나 칼날 부분이 똑 부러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 다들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검을 쥐고 있는 마이트가인의 모습입니다. 마이트가인 정말 멋지게 생겼네요. 이런 식으로 오늘 용자열전 1탄 4종류를 보여드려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나머지 4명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금방 끝날 것 같았으면 그냥 한 번에 다 할 걸 그랬습니다. 근데 제가 또 설명하다 보면 또 길어질까봐 한 세트만 들고 왔는데, 아무쪼록 다음 시간에 또 나머지 용자열전 2탄 애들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런 식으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